법과 원칙이 확립돼야지 그 토대 위에 비정규직의 차별을 없애서 정규직과 비정규직 간의 격차, 대화 타협으로 해결하는 노사관계가 가장 경쟁력 있는 노사관계. 안녕하세요. 고용노동부 차관 이성희입니다. 제가 취임한 지 벌써 한 6개월째 돼가는데요. 그동안 우리나라 근로자들의 근로조건 개선과 일자리 창출 그리고 노동개혁에 열심히 뛰어다니다 보니까 좀 인사가 좀 늦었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노동개혁을 추진하고 있잖아요. 네. 이 노동개혁을 추진하는 이유는 우리나라가 지속가능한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그 선진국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독일이라든가 프랑스라든가 네덜란드라든가 이런 선진국들은 대부분 다 노동시장의 효율성을 높이고 합리적인 노사관계를 구축하는 노동개혁을 성공해서 지속가능한 선진국이 될 수 있었던 거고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노동시장을 좀 효율성을 높이고 합리적인 노사관계를 구축하기 위한 노동개혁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야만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윤석열 정부가 추진하는 노동개혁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노동개혁을 추진하면서 핵심적인 가치로 들고 있는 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노사법치주의를 확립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노동시장 이중구조를 개선하고 노동시장을 유연화하는 겁니다. 법과 원칙이 확립돼야지 그 토대 위에서 대화 타협이 잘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 노사관계는 불법과 반칙을 통해서 자기 요구를 관철하려고 하고 노동조합을 탄압하려고 하고 불법적인 노사관계를 운영을 하다 보니까 노사협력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기업의 혁신과 성장도 점점 더 어렵게 됩니다. 그런 노사 갈등을 노사법치의 토대 위에서 대화 타협으로 해결하는 노사관계가 가장 경쟁력 있는 노사관계입니다. 노사법치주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기업 공공부문 정규직을 1차 노동시장이라고 하고 중소기업 비정규직을 2차 노동시장이라고 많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2차 노동시장에서 1차 노동시장으로 이동할 수 있는, 상승 이동할 수 있는 기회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청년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처음부터 1차 노동시장으로 가기 위해서 취업 준비 기간이 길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들어가지 못하면 아예 취업을 포기하는 현상도 생깁니다. 청년들이 3포 세대가 된다고 그러잖아요. 취업과 결혼과 육아를 포기해버리는 이중구조 문제가 우리나라의 저출산 문제, 국가의 미래 발전에 발목을 잡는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나라의 노동시장 이중구조는 하나의 해법으로 해결이 쉽지 않습니다. 노동시장 이중구조의 핵심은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격차의 문제인데요. 그런 격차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원청기업과 하청기업 간의 공정거래 질서를 확립하는 것이 중요한 숙제가 될 수 있습니다. 노동개혁을 통해서 노동시장 이중구조를 개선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죠. 비정규직의 차별을 없애서 정규직과 비정규직 간의 격차를 줄이는 것도 한 방법일 거고요.
또 그 원청과 하청의 그 상생 협력을 통해서 격차를 좀 더 줄여나가는 것도 한 방법이 될 겁니다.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런 원하청 상생 모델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원하청 그 격차를 좀 줄여나가는 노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나아가서는 대기업 공공부문은 좀 유연성을 좀 높이고 중소기업 비정규직은 고용보호를 좀 지원해주는 방향으로, 그런 방향으로 격차를 줄여나가는 것이 중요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임금체계는 연공급형 임금체계가 많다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는 연공급 임금체계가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 연공급 임금체계는 그 호봉 그 승급률이 너무 높습니다. 똑같은 일을 하면서도 오래 일했다는 이유로 더 많은 임금을 받는, 직무가치에 비해서 더 적게 임금을 받는 사람이 같은 일을 하게 되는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불공정한 임금체계의 성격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해서 직무가치를 반영하는 임금체계로 그 전환하고자 하는 것이 임금체계 그 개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공공부문과 대기업에서 직무가치를 반영한 임금체계로 단계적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임금체계 개편은 노사 합의를 통해서 단계적으로 추진하는 것이 핵심적인 과제가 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 그 노사정 사회적 대화는 노사정이 참여를 해야지 제대로 작동되는 겁니다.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일자리와 근로조건과 관련된 정책 제도 개선은 노사정 사회적 대화를 통해서 노사 의견이 충분히 반영이 되고 노사가 수용할 수 있는 정책 제도 개선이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한국노총이 경제사회노동위원회에 참여하기로 선언을 하면서 윤석열 정부에서 노사정 사회적 대화를 통한 정책 제도 개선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됐다. 그런 점에서 이번에 그 한국노총이 그 사회적 대화 복귀를 적극 환영하고 있습니다. 그 노동시장의 효율성을 제고하고 합리적인 노사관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노사는 어떤 그 계획이 필요한지, 어떤 그 쟁점을 논의할지를 먼저 쟁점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런 그 쟁점을 어떻게 논의해 나갈지 논의 절차를 같이 협의를 해야 되겠죠. 지금 절차가 잘 진행된다면 내년 초 정도에는 사회적 대화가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노동개혁의 핵심 과제는 그 노동시장의 활력을 제고하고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1차적으로 저는 내년도에는 고용률을 높이는 것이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생산에 참여하지 않고 있는 청년, 여성, 중고령층이 노동시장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이분들을 노동시장으로 다시 이제 끌어내야 되겠죠. 그 자기의 능력을 좀 더 발휘하면서 노동시장에서 더 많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정책적인 그 지원을 해야 되겠죠. 또 하나 노동개혁은 사회적 대화를 통해서 노동개혁을 추진하는 방향으로 가려고 합니다. 노사정 사회적 대화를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그 노동개혁을 통해서 더 많은 일자리 창출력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그 정책과 그 제도 개선 과제를 도출해 나가려고 합니다.